드라마 세번째 결혼이 얼마 뒤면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데요. 이제 다정이 재국과 세란을 제대로 응징해줄 것 같습니다. 동시에 해일과 다정이 감동의 모녀상봉을 하게 될 듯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국의 금괴를 노리고 비밀 장소를 찾아낸 상철과 세란. 두 사람은 제국의 비자금을 보고 부자가 됐다며 김칫국을 들이킵니다. 이게 전부 다정과 유한의 함정인 줄도 모르고 말이죠. 한편 해일은 다정의 복수를 해주기 위해 요리 프로그램에 세란을 초대하게 됩니다. 드디어 세란의 형편없는 요리 솜씨가 전 국민에게 폭로될 것 같네요. 아무것도 모르는 세란은 벌써 스타가 된 것처럼 부푼 꿈에 취해버립니다. 다음의 예고에서는 다정이 해일의 메모를 보고 엄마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 같은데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주 이야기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